와, 꽃이 너무 이뻐요. 와, 꽃이 너무 아름다워요. 와. <laughs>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. 아, 너무 이뻐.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. 저 개 찍느라고, <laughs> 개 영상 찍느라고. 아, 너무 웃긴다. 재밌다. 하소서. 성령의 충만을 지키 부어주소서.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을 세우소서. 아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꽃인데 이거 뭐더라 이름이? 아, 이게 복잡구나. 네, 이 꽃이 이게 우리 시골집에 내가 우리 권사님한테 얻어다가 심었는데 이 꽃 이름이 백접초래요. 백가우라, 백가우라 백접초래요. 바늘 꽃가고, 과명은 바늘 꽃가고 자생지는 남미고요. 개화 시기는 6월부터 10월까지래요. 이야, 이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우리 권사님 집에 가니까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것 좀 뿌리 좀 캐오라고 그랬더니 캐다가 우리 집에다가 다 심어놨어요. 우리 시골집에다가. <laughs> 근데 그 집을 제가 돈 1원도 100원도 안 받고 우리 아는 분 그냥 등기해줘 버렸어요. 아, 그냥 풀이 장난이 아니야. 풀 뽑는 게. 청개구리가 그냥 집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집으로 막 들어와. 하다못해 말벌까지 들어와가지고 막 거실 천장에 그냥 집을 지어놓고, 아우, 그래가지고 도무지 사람 살 수가 없어. 내가 거기서 살면은 모르는데 1년에 한두 번 가가지고 한 번 가면은 며칠 잠깐 있다가 오고, 그런데 피아노나 치고 드럼이나 치고 장구나 치다가 오는데, 아우, 그래가지고 관리할 사람이 필요해. 그래서 등기를 아예 그냥 해줘 버렸어 그냥. 그랬더니 너무 좋아요. 야, 이 꽃이 참 이쁘네요. 저기까지 있어요. 저기까지. 야, 저거는 너무, 너무, 너무 좋고. 야, 여기 더 좋아. 뭐야.
와! 와! 와, 이거 꼭 저기 같아. 뭐지? 이거 뭐 같지? 이거 뭔가 한번 보자. Keep out. Keep out 출입금지. 들어가지 말라고 했어. 우와!